네, 저기 괴물들, 네, 저랑 비슷하게 생긴 괴물들이, 어우, 뭐야 이거. 말하다가 날 공격해? 드네입니다, 드네. 아, 정말 아무도 안 하는 드네. <laughs> 네, 온라인 게임 중에서 네, 사양이 좀 낮은 게임 중에 하나인데, 네, 롱화스위치를 탑재한 G10K에서 지금 플레이 중입니다. 짤깍짤깍 짤깍짤깍. 네, 소리가 멋있다. 네, 죽였지요. 가자. 저딴 통에 있는 건 먹지 않겠습니다. 네, 저렇게 공짜로 나오는 아이템들은 네, 좋지가 않습니다. 어우, 비가 내려요. 괴물들이 막 달려오죠. 네, 새로 만든 아이디라서 지금 스킬을 넣지도 않았습니다. 네, 새로 만든 아이디가 아니고 캐릭터죠. 네, 원래 남자였는데 네, 여자로 센세이션하게 여자로 만들었습니다. 야야야야야, 못생긴 너! 나 닮은 애. 나 닮은 너를 롱화스위치. 네, <coughs> 죄송합니다. 네, 내려가겠습니다. 네, 롱화스위치 같은 경우는요, 짤깍짤깍이 체리 스위치랑 비슷해요. 정말 비슷합니다. 짤깍짤깍 비슷하고 타감 형태도 비슷한데 마지막 그 받침, 뭔가 좀 합판에 있는 받침을 탁탁탁탁탁 잘 쳐준다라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. 네, 어제는 방송을 잠깐 했는데 어떤 두 마리가 들어와서, 두 마리라고 하는 거는 네, 어그로꾼 같아요. 두 마리. 원래 제 시청자가 0명이어야 정상인데 두 마리가 왔습니다. 그래서 두 마리가 네, 약간 안 좋은 소리를 하더라고요. 두 마리가 이렇게 생긴 두 마리가 이렇게 생겨가지고 네, 제가 복수하고 싶습니다. 두 마리, 딱 두 마리 남았네 지금. 너 어제 개지. 너 어제 개지. 네, 방송을 하고 있는데 그 두 마리가 나와가지고 밖에다가 이상한 소리를 하고 있었어요. 기분이 굉장히 언짢았는데, 그래서 지금은 방송을 하지 않고 캡처를 해서 지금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수정해서 올리려고 했는데 그냥 올려야겠습니다. 어차피 그냥 뭐 올려도 상관없으니까. 에일리언 닮았네요. 야, 진짜 에일리언이다. 씨. 에일리야, 에일리? <laughs> 죄송합니다. 오우, 파워세다. 씨.
롱화의 짤깔거림, 네, 정말 좋습니다. 반발력이 좀 좋다고 해야 되나요? 반발력뿐만 아니라 이 비틀이 아니지. 폴링률? 폴링률이라고 해야 되나? 하여튼 입력 속도라고 해야 되죠? 그건 굉장히 좀 빨라 보여요. 네, 키보드 전문가 아니니까 제가 사용자입니다. 네, 전문가는 다른 분들이 전문가죠. 네, 근데 전문가답게, 네, 게임을 더 잘했으면 좋겠다는 생각도 하고요. 네, 무슨 소리니? 하여튼 네. <clears throat> 아, 진짜 안 죽네. 저 대가리가 진짜. 네, 죽였습니다. 아이템들이 다 후진 아이템이 나왔는데요. 네, 그렇기 때문에 어차피 인벤토리도 다 찼기 때문에 그냥 가겠습니다. 약 먹고 가야지. 네, 클리어했습니다. 레벨 아까 만들었는데 벌써 4입니다. 빠르죠.